원주 영상을 보며 많은 분들이 맛집을 추천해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13곳의 추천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주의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들입니다. 순위는 없습니다. 오른발 닭갈비. 원주시 단계동 봉화산택지에 위치한 닭갈비 전문점으로 푸짐한 양과 월남쌈과의 독특한 조합으로 유명합니다. 닭갈비를 월남쌈에 싸먹는 독특한 조합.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다는 이곳 오른발 닭갈비입니다. 알천곱창. 곱창의 진정한 매력을 깨닫게 해준다는 알천곱창. 한번 가면 곱창 러버가 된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콩향기. 국산콩으로 만든 순두부 요리 전문점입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푸짐한 양 덕분에 해물 순두부찌개가 특히 인기입니다. 길모퉁이. 현지인들에게 사랑받는 동태찌개 맛집입니다. 집밥 같은 따뜻함이 느껴지는 길모퉁이입니다. 원주 김치만두. 만두축제가 열릴 만큼 유명한 원주 만두거리. 그 중에서도 원주 김치만두는 재래시장에서 꼭 들러야 할 곳입니다. 낙원루. 원주시 우산동에 위치한 전통 있는 중식당으로 현지인들 사이에서 특히 짬뽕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오렌치. 원주시 명륜동에 위치한 일본식 수제 돈카츠 전문점입니다. 이곳은 신선한 재료로 주문 즉시 조리하여 바삭한 튀김옷과 촉촉한 육즙이 살아있는 돈카츠를 제공합니다. 진성양푼 김치찌개. 고등어구이와 김치찌개의 환상적인 조합. 점심시간 인기 맛집입니다. 별미집. 전주 남부식 콩나물국밥을 원주에서 맛볼 수 있는 별미집. 숙취 해소에도 딱입니다. 강박사 숯불갈비. 숯불향 가득한 갈비와 직접 뽑은 냉면까지 강박사 숯불갈비에서 특별한 식사를 즐겨보세요. 장군본가. 지역 특산물과 독창적인 메뉴를 선보이는 곳입니다. 특히 복숭아 불고기가 이곳의 대표 메뉴로 신선한 복숭아의 달콤함과 불고기의 짭조름한 풍미가 어우러진 독특한 맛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남경 막국수. 50년 전통의 막국수 전문점으로 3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 맛집입니다. 대표 메뉴로는 고소한 들기름 막국수와 시원한 물막국수, 매콤한 비빔막국수 등이 있습니다. 간현돈가스. 1989년부터 영업해온 전통 있는 맛집입니다. 이곳은 돈가스를 주문하면 칼국수와 공깃밥이 함께 제공되는 푸짐한 구성이 특징입니다. 간현돈가스는 소금산 출렁다리와 간현유원지 등 관광지와 가까워 여행 중 방문하기에 좋습니다. 오늘은 원주의 댓글 추천 맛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추천 덕분에 원주의 매력을 더 깊이 알게 되었네요. 다음에도 다양한 맛집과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